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이렇게 여기는 또 홍시가 있는 <laughs> 화분 사이즈 엄청 큰 아이예요. 화분 사이즈 엄청 큰 아이고요. 홍시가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쁘죠? 홍시 홍시. 자, 이 친구는 멀로입니다. 멀로도 이렇게 화분을 항상 세트로 놓으시면 좋다고 그랬죠? 자, 멀로가 여기 또 이렇게 있습니다. 멀로고요. 멀로가 여기도 있어요. 자, 여기도 멀로가 있고요. 쌍두 멀로, 여기도 쌍두 멀로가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제가 만든 화분에다 이렇게 모닝듀예요. 모닝듀. 제가 어, 삼 년 전에 어, 분갈이를 해줬네요. 삼 년 전에 해줬어요. 이천 년 구월 이십일 날, 이십구일 날, 구월 이십구일 날 분갈이 해준 아이 모닝듀입니다. 자, 이렇게 삼 년 동안 제가 분갈이를 안 해줬는데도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이쁘죠? 따라라라라라라. 삼 년 동안을 분갈이를 안 해줬어요. 저도 참 독하네요. <laughs> 이렇게 예쁜 화분에 분갈이 안 해주고 여기에다가 알밥 같은 거 제가 영양제 어, 알밥 그런 거 위에다 한두 개씩 올려주거든요. 그리고도 이렇게 삼 년을 버텼는데 예쁜 자태를 가지고 있어요. 수형도 얼굴 틀어지지 않았고요. 완전히 잎장은 이렇게 목질화가 다 되었어요. 목질화가 다 되어서 아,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분갈이 일 년에 한 번씩 막 해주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어, 그게 다 좋은 거는 아니에요. 분갈이 저도 이렇게 제가 지금 다육생활 이천십구 년부터 했거든요. 근데 그때 분갈이 해주고 안 해준 아이들 많아요. 이 친구도 그런 것 같아요. 자, 이쁘다 이쁘다. 진짜 이쁘죠. 모닝듀입니다. 아, 이 친구도 지금 모닝듀 같아요. 모닝듀. 모닝듀인데요. 자, 분갈이 해준 거는 한 일 년 정도 된 것 같고요. 자, 이 친구, 이 화분은 어, 어느 유튜브 분께서 예전에 저 초보 때 선물로 주신 거 손으로 만들어서 주신 거예요. 이것도 지금 일 년 넘은 것 같아요. 분갈이 해준 거. 근데 이렇게 일 년 정도 되면 아직도 목대가 목질화 되지는 않았고요. 아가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자, 그래도, 그래도 예쁘죠. 앞전에 보여드렸던 모닝듀를 보시고 이걸 보면 안 이쁘다고 생각하는데 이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예뻐요. 얘도 지금 라인을 타고 가고 있고요. 묵은둥이 표나죠? 묵은 아이들, 얘도 조금 묵어가고 있습니다. 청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청년 됐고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아이는 음, 장년이죠. 장년. 자, 멋있습니다. 예쁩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은 하나만 키우시는 분은 안 계실 거예요. 다 자기가 좋아하는 아이들은 두세 개 다 키우시더라고요. 자, 모닝듀입니다. 자, 엄청 묵은둥이 파랑새입니다. 이 파랑새도 어, 제가 굉장히 오래 키운 아이예요. 오래 키운 아이고요. 목대 한번 보세요. 목대가 완전히 이렇게 튼튼하게 되어 있고요. 얘가 쓰러지는 것 같아서 제가 여기다 화산석으로 이렇게 지지대를 해 주었답니다. 자, 파랑새, 파랑새 진짜 예뻐요. 자, 이 파랑새는 제가 날짜를 봤더니 이천 년 삼월 이십팔일 날 식재를 해줬네요. 그런데 분갈이를 안 하고 이렇게 저는 키우는데요. 굉장히 튼튼하죠? 따라라라라 이렇게. 그래서 이게 세월의 흔적이에요. 세월의 흔적이라 이렇게 단단하게 완전히 고목이 되었어요. 삼 년을 키웠는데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어이씨구 시구 돌아간다. 이쁘죠? 자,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파랑새, 파랑새. 게을러서 그런 거예요. 게을러서 <laughs> 분갈이를 안 해준 거죠. 이쁘죠? 그래도? 자, 이 친구는 자금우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구가 엄청 나왔어요. 자구가 엄청 나왔고요. 자, 이거는 여름 되기 전에 제가 분갈이를 해준 것 같은데 올 봄에 분갈이를 해준 것 같아요. 어, 근데 이렇게 여름을 아주 잘라서 자구가 많이 나와 있어요. 자구도 많이, 어머, 여기도 자구가 많이 나와 있죠? 자, 이쪽으로도 자구가 나와 있고요. 엄청 예쁘답니다. 자, 이렇게 자구가 나와 있고요. 제가 여기 하엽을 정리를 해봤더니 이렇게 오래된 아이들은 목대가 목질화가 돼요. 단단하답니다. 여기 콩나물처럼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려있네. 자, 이렇게 볼게요. 여기 이렇게 예쁘죠? 자, 이게 자금우입니다. 색감도 아주 예쁘네요. 와, 진짜 예쁘다. 예쁘죠? 자, 이거 화분까지 필요하시면, 혹시 필요하시면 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화분은 공짜, 다육이값만 받겠습니다. 필요하신 분 말씀해 주세요. 자금우입니다. 자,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만의 방법인데요. 자, 이렇게 하엽을 떼어내고 나면 아이들이 빈 공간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살짝 흙을 더 음, 채워주시면 돼요. 그러면 단단하답니다. 그리고 오래 키울 수 있고요. 저만의 방법이에요. 분갈이 하지 않고 이렇게 흙 채워주면서 하엽 떼어내고 흙 채워주고 여기다가 알밥 있죠. 알밥. 음, 알밥을 한두 개 정도 딱 해놓으면 분갈이 자주 안 하시고 이렇게 짱짱하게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아셨지요? 저만의 방법이에요. 그게 백 퍼센트 옳지는 아, 옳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저는 제가 지금 다육생활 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꿀팁입니다. 저만의 꿀팁. 아, 콜로라타 한번 보세요. 콜로라타. 아유, 세상에 이 손끝 한번 보세요. 이 맛에 다육이는 키우는 거예요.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이렇게 콜로라타 위에서 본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아이고 하엽을 하엽을 떼주지 않아서, 근데 너무 예뻐서 딱 봤는데 이렇게 어머나 여기 자구가 하나 나왔네. 아이고 이쁜 짓 했네. 자, 이 콜로라타도 심어놓은 지 좀 오래됐어요. 그래서 하엽 떼어내고 여기에다가 흙 좀 채워놓고요. 분갈이 다시 하지 않아요. 다시 하지 않고요. 여기다가 알밥 몇 알 올려줄 거예요. 그렇게 하면 분갈이 안 하고도 잘 성장을 한답니다. 아이고 이뻐라. 그러면 몸살을 하지 않으니까 더 좋겠죠. 그래서 저는 어, 그렇게 오래 키우고 있어요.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은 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분갈이 자주 하지 않아요, 저는. 아, 저 이제 다육생활 얼마 되지는 않았어요. 저도 초보인데요. 어, 저만의 방법. <laughs> 자기가 키우면서 자기 환경에 맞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아이고, 이쁘죠? 콜로라타 너무 예쁩니다. 아, 얘는 아주 콩분이에요. 제가 만든 화분 초창기 때. 아, 이렇게 제가 만들었죠. 자, 여기다가 제가 흙향기라는 도장도 만들어서 이렇게, 아, 지인이 만들어줬는데 흙향기라고 이렇게 만들어줬고요. I love you. 자, 이렇게. 자, 이 친구는 파이어필라인데요. 색감이 완전히 물들어가고 있고요. 파이어필라는 물들었을 때 정말 환상적이에요. 지금도 아직, 어, 물들어가는 과정이지만, 어, 이 친구도 키운 지 오래됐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피멍이 지금 여기가 이렇게 생긴 게 다 피멍이 들어가고 있는 과정이에요. 아, 짱짱하죠? 이렇게 조그마한 분에 있는데, 자, 이 친구는 지름이 오 센티미터도 안 되는 화분이에요. 입구가 오 센티미터도 안 되는 화분인데 이렇게 짱짱하게 잘 크고 있답니다. 저는 분갈이 <laughs> 자주 하지 않아요. 아, 그래도 이렇게 짱짱하게 잘 크죠. 제가 추천하는 알밥, 지렁이 분변토 그런 거 사용해서, 만약에 알밥이 없으면 지렁이 분변토를 여기 티스푼으로 살짝 해서 흙에다 넣, 넣어주면 물 줄 때 들어간답니다. 똑같은 파이어필라인데 다르죠? 얘가 더 많이 묵은 애예요. 얘가 더 묵은 애고요. 자, 이 친구는 음, 같은 아이지만 또 다르죠. 언제 심었느냐에 따라서 다르답니다. 자, 이 친구는 판도라 금이네요. 판도라 금. 와, 금 발현 아주 좋죠? 이쁘죠? 자, 얘도 물들었을 때 정말 예쁠 거예요. 판도라 금 제가 예전에 많이 공구해 드렸잖아요. 자, 보세요. 저도 이렇게 하나 키우고 있습니다. 이쁘죠? <laughs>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쿡스 프라이드 금은 아야해서 제가 이렇게 잎장 떨군 아이들 그냥 이렇게 떼어서 놨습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음, 다둥이 그거 한번 뿌려주면 자구가 빠글빠글 올라오는데요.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자, 이 친구도 보세요. 얼마나 이쁜지. 루신다라고 아시는지 모르겠네. 예전에 다육생활 하신 분들은 루신다를 알 거예요. 이 친구도 제가 초창기 때 다육생활 처음 할 때, 자, 이 화분 만들 때 <laughs> 자, 이 친구들은 제가 화분 만드는 화분이잖아요. 이게 만드는 화분. 아이고, 촌실하라. 그래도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아이랍니다. 이게 루신다고요. 목질화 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친구도 여기 지금 이렇게 한 몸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흙이 지금 밑으로 물 줄 때 밑으로 조금씩 조금씩 소진되면서 이렇게 내려갔잖아요. 그러면 흙을 채워주면 돼요. 얘가 루신다. 오메, 십구 년 사월 이십구, 이십육일 날 심은 거네. 십구 년 사월 이십육일이면 제가 십구 년도부터 다육생활을 했거든요. 자, 이렇게 목질화 한번 보세요. 이렇게 목질화가 됐어요. 아, 루신다 정말 대박입니다. 이렇게 여기다 이제 흙 채워주고요. 분갈이 안 하고 흙 채워주고 그냥 알밥 몇 개 담아 놓을 거예요. <laughs> 아이고, 나한테 징하다고 하겠네. 분갈이를 왜 이렇게 안 해줘? 저는 이렇게 성장하는 아이들보다 이렇게 단단하게 크는 걸 좋아해요. 얘가 루신다입니다. 이쁘죠? <laughs> 언니도 흉보겠네. 흉보지 마요. 저만은, 저는 이렇게 막 크게 크는 것보다 이렇게 작게 단단하게 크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오래전에, 아이고, 루신다. 루신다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요즘에 루신다가 안 나오잖아요. 아이고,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자, 이렇게 흙을 채워줬습니다. 채워줬더니 감쪽같죠? 자, 이렇게 저는 항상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하엽 떼어줬고요. 흙 채워주고요. 알밥 넣어줬습니다. 루신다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정말 이쁘죠? 신박한 방법이에요. 저만의 방법. 얘는 여기서 잎꽂이 하나 돼가지고요. 그냥 놔뒀어요. 그냥 같이 살으라고, 더불어 살으라고. 자, 사랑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